윌리엄의 동생 이런 공식적으로 사망해서 자료가 존재하지 않아. 윌리엄의 동생 이런 공식적으로 사망해서 자료가 존재하지 않아. 윌리엄의 동생 이런 공식적으로 사망해서 자료가 존재하지
로살리오는 안타까운 실험체였습니다. 하필 그 쓰레기가 이름을 사용한 이후로 후속작에 등장하지 못하게 돼버렸으니까요. 전 그 이야기는 넘어가고 게임에서의 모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는 Simple is best의 상징이었습니다. 패시브 홈런, 기본 치명 피해 백팔십 퍼센트, 다른 실험체 백사십 퍼센트, combat skill clutch hitter, 이른 체력 비율의 절반만큼 치명타율이 상승한 공격을 넣었는데 이놈의 문제는 홈런 자체였죠. 치명 확률은 오 퍼센트밖에 되지 않지만 상대하는 입장에선 언제 터질지 모르는 폭탄과 같았고 clutch hitter를 예상해서 피를 관리해도 clutch hitter 전후로 치명이 터질 수도 있어 깜짝 킬각을 선사했습니다. 이를 보조하듯 블레이드 부츠와 해적의 깃발로 최대 치명 데미지 이백오 퍼센트까지 끌어올릴 수 있었으며 후반 여의봉이 합쳐지면 말 그대로 one shot one kill이 가능했었습니다. 그의 유명한 점은 무식한 성능 외에도 하나 더 존재했습니다. 아실 분들은 아시겠지만 행복한 로살리오입니다. 엄청난 외모를 가진 그가 구십육 퍼센트 노출도를 자랑하던 그 시절 유저들의 애증의 스킨이었습니다. 게임 중 자신에게는 상태창 외에 상반신 밖에 안 보이는 점을 활용해서 남들의 눈을 공격하기 위해 사용하던 스킨이니까요. 심지어 첫 가챠 스킨의 출시 당시 첫 라이브 이디 스킨 중 하나로서 안 그래도 눈 아프던 스킨이 움직이며 차후 장신구 해제로 노출도가 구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지만 그 덕인지 여실험체 스킨 노출도와 관련된 항의의 운영진 측 방어수단이 되어주었습니다. 지금 그가 나온다면 어떨까 하던 유저들은 많았습니다만 그는 지금 공식적으로 사용 불가 판정을 받았고 그를 연상시키지 않기 위해 배트가 무기로 있는 게임임에도 불구 타자 캐릭터는 아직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는 배드 엔딩입니다. 그리고 이 자료는 존재하지 않아야 합니다. 이해해 주실 거죠?
윌리엄의 동생 이런 공식적으로 사망해서 자료가 존재하지 않아. 윌리엄의 동생 이런 공식적으로 사망해서 자료가 존재하지 않아.